안녕하세요. 엑스알피 holder 여러분들, 코인 강림입니다. 자, 현재 미국 정부의 이 셧다운이 종료를 앞둔 상황에서 엑스알피도 상당히 유의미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강한 변동성을 보여준 이 시점에서 홀더분들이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는 게 좋을지 오늘 영상에서 쉽고 짧게 핵심적인 부분들 짚어드릴 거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엑스알피는 지난주에 이더리움 해킹 악재 있었죠. 거기서 나온 이 하락분을 전부 다 되돌리는 엄청 유의미한 회복세를 보여주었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잘 보시면은 자, 아래쪽 이 거래량까지 증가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채널 중단부 그리고 3,600원 매물대 이 상방으로 확고하게 돌파를 해줬죠. 자, 근데 만약에 이게 거래량이 좀 부족했다면 이렇게 강하게 뚫어주진 못했을 테지만 이번 셧다운 종료 기대감이 부풀면서 이 엑스알피 수요가 증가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시장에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고, 저희 홀더분들은 이제부터 이 엑스알피 물량 정말 잘 끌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 정확한 기준들을 제가 운영하는 코인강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엑스알피를 매수하지 않은 신규 홀더 분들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좀 저렴한 가격에 담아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저점 찍을 때 자, 제가 2차 매수 기준 잡아드렸죠. 3,300원에서 3,400원 요 사이로 기준을 세워드렸고, 결국 영상 보셨거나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좀 실시간으로 타점 참고하신 분들은 지금 3,450원대 평균 매수가로 들고 계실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거는 당장 지금만 해도요 6%가량으로 들고 있다는 거고, 어제 상승분까지 합치면은 10%가 넘죠. 특히 자, 이렇게 어제같이 거래량이 몰리는 구간에서는 이 선물 레버리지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하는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롱으로 10배만 잡았더라면 여기 100%까지 오르는 이 상승 과정에서의 계속적인 이 분할 익절로 충분한 추가 현금까지 챙겨둘 수 있었다는 거죠. 결국에는 제 기준대로만 하셔도 충분히 이런 거 다 대응 가능한 영역이니까 저희 홀더 분들도 이 부분 꼭 기억하셔서 앞으로의 시그널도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엑스알피는 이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이 3,600원 매물대를 기준으로 좀 전략을 세워봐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일단 어제 상방 돌파를 해준 뒤에 이 하락분까지 전부 다 해소를 했잖아요. 그렇게 3,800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좀 눌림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 3,600원 매물대를 확실하게 안착하고 다시금 가주는지를 봐야 됩니다. 바로 retest 반등 여부를 체크하는 그런 기술적인 방법이 있죠. 이번 눌림에서 여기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준다 그러면은 이제 확실하게 안착을 해줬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대로 더 큰 상승 탄력을 받아서 위쪽에 있는 3,400원 매물대를 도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저희 홀더분들께서는 딱 지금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 3,600원 매물대 retest 나오기 전까지는요, 무조건 관망을 하셔야 된다. 또한 신규 매수하시려는 분들도 이 구간 안착이 확인되면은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가장 저렴한 매수 시그널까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자, 굳이 힘들게 하루 종일 차트만 들여다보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그런 매수 타점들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홀더분들과 함께 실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만큼 엑스알피는 진짜 최대한 비싼 가격에 매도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좀 이번 연말 제대로 계좌 불려나가실 분들은요, 정보방에 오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 홀더분들 모두 마지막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